우리 행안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행안부 업무 보고 때 제가 저녁 회의에 참석을 못했습니다. 근데 오후 회의는 제가 끝까지 참석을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김순호 경찰국장에 대해서 임명을 검토해보겠다는 얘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
네. 네.
저녁 때 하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떠한 점 때문에 검토를 해보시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일단 인노회의 성격에 대해서 아직 확인이 안 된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고 또 김순호 국장의 행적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고 그다음에 그 김순호 국장이 또 삼십 년 넘게 경찰에 봉직하면서 어, 성실하게 근무하고 능력을 인정받은 것도 다 사실이어서 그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보겠다는 건데.
이 알겠습니다. 우리 김순호 국장은 김순호 국장은 주사파에 대해서 염증을 느끼고 전향한 사람이죠.
네, 그렇습니다.
전향을 했을 때는 그 소속돼 있는 여러 가지의 그 잘못된 자기가 소속된 거 잘못돼서 전향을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비밀스러운 사항이라든지 이거 다, 소, 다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그렇게 해오고 또 그렇게 한 사람에 대해서 처벌합니까?
천준호 의원 안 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점도 감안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저 황장엽 씨나 태영호 의원 전향했을 때 어떻게 어떤 얘기를 들, 그 저쪽 북한의 얘기를 듣고 또 어떤 우리 우리 정부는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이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중앙선관위 총장께 묻겠습니다. 아까 내 동료 의원인 장, 어, 장제원 의원이 질의했지만 제가 다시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지난번 선거 때 어떻게 코로나십구 확진자하고 또 이 격리자 투표지를, 투표지를 당연히 투표함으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소쿠리, 뭐 쇼핑백, 쓰레기 봉투 이런 걸로 옮겼다는 게 더군다나 이 저 이미 기표된 투표용지를 또 나눠준 사실도 있어요. 이거 선거관리 잘못된 거죠?
예.
이게 입이 열 개라도 얘기할 게 없습니다. 아까 뭐 모두반에서 사과는 하셨습니다마는 이거 누구 지금 그동안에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진 사람이 있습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전임 위원장님하고 사무총장이 책임을 졌고요. 또 주요했던 선거실장이라든가 국장들이 다 이미 예.
사, 위, 위원, 위원, 그, 아니, 그 직원, 그거 두 사람 말고서 또 있어요?
선거실장, 국장들이 다 인사조치가 됐습니다.
인사조치 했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노정희 당시 선관위원장, 정말 이 직접선거, 비밀선거, 이거 전부 그, 저 뭐야, 선거의 기본 원칙이 훼손된 이러한 그 상태인데, 이거 출근도 안 했다는 거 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제 사전투표 첫날은 나오셨고요. 이제 이틀차에 예, 집에서 계속 전화 보고 예.
잘, 잘, 옆, 그, 그거, 그, 그게 얘기하면 우리가 듣기에는 변명으로 들립니다.
예.
그거는 잘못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국민들도 아 그래 그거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떤 때는 참석하고 어떤 때는 참석해야 한다. 그건 변명이죠. 자, 그러면 제가 다시 묻는데 정말 그렇게 진정하게 잘못을 뉘우치고 정말 재발을 막겠다고 한다면 스스로 좀 외부 감사 받는 것도 저는 타당하다고 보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 국회에서 예를 들어서 국정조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겠다면은 그것까지 저희들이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또한 저희들이 감사기구를 독립시켜서 필요하면 자체 검사를 통해서 또 감사원에서 궁금해하는 것, 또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서도 공개할 수 있는 부분까지,
선관위가 그것을 저 감사원 감사 안 받겠다는 거는 선거, 어, 우리 선관위가 중립성을 훼손을 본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그럽니까?
예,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미 나는 선관위는 중립성은 이미 저 땅바닥에 떨어졌다고 봅니다. 이천이십 년 선거 때 말이죠. 그 친일 적폐 청산, 이, 이, 이 친일 적, 어, 적폐 청산이란 민주당 현수막은 허용을 하고, 나, 내로남불이라는 우리 당의 이 현수막은 불용했어요. 그 사람들이 볼 때, 제가 이 당에 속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볼 때 저 선관위에 대해서 중립성 훼손이라는 얘기가 여러 사람이 지적을 했습니다. 저는 이 감, 이 선관위가 이 감사원의 감사에서 소위 기관 운영 감사, 그거를 이천십 년, 또 이천십오 년, 십구 년, 이십이 년 이렇게 받아왔어요. 근데 직무감사만큼은 죽어, 죽어도, 표현이 이상하지만 아주 결사적으로 피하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볼까요? 나는 그 법조문을 뭐 따지는 이거가 아니라 국민들의 상식으로 봐서 저는 아니 그렇게 회계감사니 이거 회계감사를 이렇게 받아 기관운영감사를 받는데 직무감사는 이런 선거 역대 없는 선거, 어, 저 관리가 빵꾸가 났는데, 네? 이것에 대해서는 결사적으로 여, 여러분 선관위가 안 받겠다 그러면 국민들이 그 중립성이라고 볼까요?
의원님 말씀에 예, 다시 한번 저희들이 선거는 완벽하고 한치 오차도 없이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실 관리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저희들이 감사를 안 받겠다, 책임을 회피하겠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아, 예를 들어서 국회라든지 그런 정당한 권한 있는 데에서 감사를 하겠다 하면 언제든지 감사받을 용의가 있고요. 또한 저희들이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아니 지금 국회가, 국회 감사 받는 거 당연한 거지. 그거, 그거를 뭐 받겠다 안 받겠다 선관위가 결정합니까? 저, 무, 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지금 야당이면 제가 지금 큰 소리 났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가 어, 지금 그 정도 하시고요. 또 나중에 내가 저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경찰청장께 묻겠습니다.
예.
우리 그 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인력을 굉장히 공무원 인력을 늘릴 때 경찰 인력을 굉장히 많이 늘렸어요. 그때 많은 얘기를 제가 그때 이 저 원내를 좀 담당하고 있어서 좀 많이 들었는데 그때 보면 지구, 지구대나 또는 파출소 이런 데 인력이 부족하다. 어? 경찰청 이런 데는 조금 그래도 인력이 그래도 조금 순조롭게 돌아갈 수 있지만 여기 인력이 너무 부족해서 이거 많이 늘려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오 년 사이에 증원이 얼마 됐냐고 보니까 만 팔천오백사십육 명이 증가가 됐어요. 그중에 지구대하고 파출소로 투입된 거는 사천칠십삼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십이 퍼센트만 그렇고 나머지 칠십팔 퍼센트는 다시 이 저 시도 경찰청이나
예, 의원님 지적 잘 감안해서 저희가 지금 자체 저 강구책을 좀 네. 네, 네.
예.
네. 네. 예, 전체적인 시스템까지 다시 한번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예, 정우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최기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